안녕 미트볼 여러분, 미트입니다. 저는 지금 외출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laughs> 제가 이제 곧 서울에 갈 거예요. 근데 뭐 때문에 서울을 가느냐? 두구두구두구두구. 제가 처음으로 소개팅에 갑니다. 이 상태로 갑니다. 쌩얼로. <laughs> 갑자기 무슨 소리냐 생각하실 것 같은데요. 티비조선에서 하는 웹예능 잼스터의 레디팅에 출연하게 됐습니다. 와! <laughs> 레디팅은 말 그대로 레디, 레디. 쌩얼로 만나서 서로 준비하는 모습을 보면서 어떤 사람일지 추측을 하는 그런 프로그램이에요. 나중에 올라가는 영상을 보시면 아, 이런 거구나 싶을 거예요. <laughs> 이 안경 쓴 상태로 이 상태로 가서 아, 이 상태로 서울에 가는 <laughs> 거기서 화장하고 헤어도 할 거기 때문에 지금 가방에다가 다 챙겨놨어요. 으짜, 아, 슬슬 나가야겠네. <laughs> 저 선택 한 번도 못 받는 거 아니겠죠? <laughs> 같이 출연하시는 분들이 뷰티 유튜버 분들이라고 들어서 굉장히 쫄리네요. <laughs> 아무튼 재밌게 촬영을 하고 오겠습니다. <laughs> 이따 촬영장에서 켤게요. 촬영장에 도착을 했는데요. 아, 두 분을 만났는데 촬영이 delay가 돼서 저희가 먼저 카페에서 담소를 나누고 있었거든요. <laughs> 안녕하세요, 쩡유님. 여기는 연우님, 안녕하세요. <laughs> 미트볼이에요.
구독자 애칭이 뭐예요?
그 미트볼 스파게티 할 때 미트볼이요.
미트. 미트볼들 안녕하세요.
<laughs> 맞아요.
저희 다 지금 쌩얼로 있어가지고.
머스. 갑자기 막 열나는데.
파이팅!
<laughs> 그러니까 갑자기 막 긴장되고. 아, 파이팅!
파이팅!
짠! <laughs> 저희 모두 다 똑같은 티셔츠로 갈아입었어요. 짠! 네. <laughs> 입었어요. <laughs>
머리 어떻게 하세요?
머리요? 저는 머리는 진짜 못해서 화장보다 못해서 <laughs> 그냥 반묶음 할 거예요.
아, 저는 저도 그냥 필려고.
아, 연우님은요?
저도 그냥
웨이브 하고 반묶음.
어,
아, 네.
마이크 갈게요. 혹시 일 번 분
네, 제가 일 분 입니다.
편하게 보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 번 분 다시 번호가 사, 오 되거든요.
네. <laughs> 머리를 묶었어요.
저 화장실 다시 다녀올게요.
네네.
저도 같이 같이 가요.
지금 시간은 다섯 시 오, 잉? 초점. 지금 시간은 아! <laughs> 다, 다섯 시 오십칠 분입니다. 앞 촬영이 있었어서, 있었어서 <laughs> 앞에 또 촬영이 있었어가지고 delay가 조금 됐어요. 그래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 어, 너무 <laughs> 걱정이 돼요. 잘할 수 있을지. 아, 제가 상황에 따라서 낯을 가려서 진짜 완전 거의 안 가릴 수도 있고 완전 엄청 가릴 수도 있어요. 저도 몰랐는데 그렇더라고요. <laughs> 안녕하세요.
어구, 간식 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감사해요.
네,
와, 짜자당. 갑자기 먹고 있는데 촬영 들어갈게요. <laughs> 짠.
우와, 저 이거 꼭 챙겨볼게요.
소세지가 귀여워요.
아, 소세지 있다. 대박. 어, 진짜 귀엽다.
큐티.
소세지가 제일 맛있어 보여요.
<laughs> 아, 저 귀여워.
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촬영 끝나고 다 같이 회식, 회식? 식사하러 왔어요.
예.
와! 네, 이 번요.
이 번요?
어, 잘 나온다.
네. 오늘 어떠셨죠?
너무 재밌었어요.
끝!
뭐 뭔데?
아, 끝!
너무 귀여워.
뭔데?
아, 네. <laughs> 네, 오늘 소감이 어떠시죠?
재밌었어요.
취하신 것 같은데.
<laughs> 저 만취해요.
최초 커플, 최초 커플.
야, 근데 제가 이걸 저는 오늘 아, 아, 네.
다음. 아, 잘 들었습니다. <laughs> 아, 말씀해주세요.
저는 오늘 빵표를 받았어요.
말씀해주세요.
다. 둘 다 해서.
아유, 너무 마음 아파.
아야, 왜 그래?
내가 껴줄 걸.
아니야.
미안해.
너무 잘나면 문제야.
아니, 형은 너야.
너무 잘나?
너무, 너무.
아,
어, 형은 너야.
괜찮아. 안녕하세요.
열받나.
아, 오늘 소감이 어떠신가요? 제가 메이크업 수정도
아, 오늘 너무
인기나 민기나 인기나.
해드렸잖아요.
솔직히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
인기나.
어? 아, 나 진짜 너무 재밌었어. 왜 거짓말이에요? 나 진짜 재밌었어.
근데 오빠 진짜 코 잡는 거 같았어.
그러니까 되게 약간 되게 무뚝뚝한 스타일이야.
아, 진짜?
되게
아니, 내가 그러니까
아,
무뚝뚝하고 지져라 이러면서 막
이게 약간 좀
어,
이렇게.
어색하고 약간 좀 처음 접하는 데에서는 약간 이게 떨려, 여기가.
어,
그래서
아,
아, 제가 메이크업 해드린 건 어땠나요?
잘 안 올라가, 진짜로.
메이크업.
제가 수정해드린 건.
어, 방금
그, 그 멍?
<laughs> 아, 아니, 멍 아닌데.
멍이요, 멍? 멍, 멍, 멍.
진짜 오른쪽이 진짜 영상 보면 알 거예요.
멍메이크 그 팬더, 팬더.
아니, 영상 보면 사람들 진짜 감탄할 듯.
오른쪽이
<laughs>
멍.
자, 인터뷰, 인터뷰
맞아, 맞아.
어떠셨어요?
시작.
재밌었어요?
어땠어, 어땠어?
저는요, 일단 화장을 망했고, 여러분 욕하지 말아주세요.
음, 예쁘다, 예쁘다.
<laughs> 아니, 긴장을 해가지고 그래요, 여러분.
아니에요, 아니에요.
긴장을 원래 잘하진 않는 건 맞지만 긴장을 너무 많이 해서 제가 좀 많이 망했고요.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예뻐.
그래요. <laughs> 그리고 영표를 받았어요, 영표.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
그냥 처음에 뭘.
귀여워.
잘했어, 그래도 괜찮아, 괜찮아.
와, 맛있게 먹고 있어요, 저녁.
오. 짱 시작, 짱 시작.
아, 나, 나, 저, 저기 있다 쳐라.
귀여워.
음,
근데 없어. 어.
와.
어, 사람 없는 대로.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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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사람 없는 대로. 임마, 진짜.
아이고.
에이.
어, 나 날아간 줄 알았어.
근데 손가락, 이거 손가락 조심해. 그거 까져.
좀 오래, 오래 가겠다.
좀 가야 돼. 남, 남자 쪽에서 힘내줘야지.
아, 게임 할까요? 게임 할까요?
게임 할까요? 게임 할까요?
아, 이름을 몰라 하고 있어.
부분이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이게 뭔데?
아, 무슨 게임?
이게, 이게, 아, 무슨 게, 게임 스타, 게임.
게임 스타트, 게임 스타트, 게임 스타트.
해야 돼?
어, 언니.
아, 왜?
아, 누가 술을 마셔? 아, 아, 마셔!
아, 아, 야,
야, 나 진짜 쓸데없이, 와.
와! 아,
아, 야.
사 년 만이야, 대박이다.
아, 자!
뭐 걸린 거야?
이거 안 따라해가지고.
아, 그래?
원샷을 못하지.
시집은 못 가요.
술
아, 쉽지 않네.
랭킹 순위, 랭킹 순위. 자, 엎드려.
뭐예요?
이제 알 거야. 이거 게임은 알 거야. 자, 여기 자, 내 손을 주목하세요.
어.
봤죠? 말하면 안 돼. 자, 이나봐. 가장 술 잘 먹을 것 같은 사람 순위. 여기서 너까지 합해서 시작.
아, 그, 그게 먹는 거야?
알지.
예.
이 분.
일. 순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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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위.
일.
너까지 합해서요?
어, 이거 재밌다.
네.
어, 괜찮네.
응?
너까지 합해서요?
얘 괜찮다.
일.
괜찮지.
야,
이, 삼, 사, 이 새끼 나와!
이, 사, 사, 와.
나와!
동민이 주사 있니?
주사가 자는 겁니다.
아, 저도 참.
자는 거라고?
자, 가버려요.
저 취하면 바로 그냥 의자 붙여서 그냥.
세 명.
짠. 근데 사람이 다섯 명인데?
야, 여섯 병. 그러네. 다섯 명인데 여섯 병 먹었다.
아니, 근데 나는 조금씩 줘서 한 병 안 마셨을 것 같아. <laughs> 맛있겠다.
오빠 가만히 있으면 안 돼?
와!
혹시 피자 드실 분?
자야! 아, 너무 크게 말했다.
피자 먹을 거라!
다 너 거야. 천천히 먹어, 천천히 먹어. 시켜서 먹어.
어, 감사합니다.
계란탕 몇 개 괜찮아요?
너무 맛있어요.
네, <laughs> 기억 안 나겠지만 저 자기소개 소심한 관종.
너무 좋아요.
아, 뻔시망 안정.
소심한 관종.
저요? 저는 정이 많이 가는 남자 이 번.
아.
저 뭔지 아, 기억나세요?
먼지? 먼지.
먼지예요, 먼지.
먼지, 우주의 먼지.
먼지가 내가 이게 먼지.
먼지가 돼요.
와, 이것도 우리밖에 모를 거야. 아마 걔네 모를 거야, 그치?
저 알아요. 먼지가 돼요.
아는 척하기
아.
뭔지 알아요?
내가 늙었어.
뭔지 알아? 무슨 파일이?
내가
부산 파이리 하자마자 리자몽 할 뻔했잖아.
아, 아 저는 그 자기소개라서 그냥 아무 말도 안 하고 지나쳤는데 정이 많은 남자 이럴 때 <laughs> 초코파이요?
야,
이러면서
This is 초코파이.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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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들어, 차 들어.
눈물 젖은 초코파이 먹어보셨습니까?
야, 니도 안 먹어봤잖아.